그들이 온다. 10만 유튜버 구독자.
집밥들이 왜 불렀어?
야, 멋있다. 멋있어 아주.
농구 집밥들이 갑자기 불러놔가지고 입을 옷도 없네.
뭐 대결이야?
2대1이야?
야, 다르네.
슬램 덕후! 슬램 덕후 뭐 아니야 뭐. 슬램 덕후!
오! 슬램
덕후! 콜라보니까 쌍둥이 덕후 어때요?
콜라보.
아, 쌍둥이 덕후.
쌍둥이! 쌍둥이!
대결 하나 해. 2대1. 먼저 할까?
5점. 3점씩 밖에서는 2점.
오케이.
안에서 무조건 1점입니다.
오케이.
벌칙 뭐 벌칙 벗고 드리블하면서 가기.
벌칙 뭐 할래? 예! 오케이!
쌍둥이! 벗는 게 차라리 나아.
해운대야?
<laughs> 오, 지금 놀라셨다. <laughs> 갑시다. 자, 가세요. <laughs> 왜 글로 가? 사람 많은 데로 가. 사람 많은 데로 가. <laughs> 와. 안 창피한다. 대단하다. 멘탈 좋다. 유튜버는 달라. 와, 사람 많다. 와. 잘하셔.
아, 얘네 도라이다.
벌칙은
몸이 좋아.
저희 많이 슬램 덕후 쌍둥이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슬램 덕후 쌍둥이. 야, 빨리 옷 줘, 좀 빨리.
좋아. 좋아요.
구독.